어, 귀엽다.
내 키도 좀 이렇게 늘리면 컸으면 좋겠다.
난 할 수 있어. 키? 아니 아니요, 치즈요.
그건 왜 할 수 없어요?
어, 야, 아니면 이렇게 둘이 올라가 할래?
그럴까요?
저랑 얘랑이요?
그럴까요?
그럼 너 그럼 떨어지지 말고 그냥 가만히만 서 있어.
가만히 서 있을게요.
어. 야, 근데 내가 잘 던질 수 있을까?
그럼 내가 던질게요.
근데 내 키가 큰데?
괜찮아요.
너 나한테 던지면 이렇게 던져야 돼.
그 정도는 아니에요.
진짜 우리를 얼마나 쪼꼬맹이로 보고 있는 거야.
네, 오케이.
들어가는 게 중요해서.
I got it. 백오십팔에서 키가 멈춘 것 같은데 키 크는 꿀팁 있으면 알려주세요. 그걸 왜 저한테 찾죠? 나도 너무 궁금한데. 수빈이 형한테 물어보세요. 나도 진짜 삼 센티미터만 더 컸으면 좋겠다. 씨. 진짜 수빈이 형이 나한테 삼 센티미터만 줬으면 좋겠다. 키가 컸나? 신체 칠십칠. 아, 이거는 안 볼게요. <laughs> 기분이 확 나빠지네? <laughs> 네, 팀 내 최단신이자 유일한 백칠십 대이다. 아, 팩트인데 제 옆으로 다 와보세요. 큰일 납니다.
얘가 우리 팀에서 작은 거지 밖에 나가면 진짜 커요.
팬들 속에는 발태술도 엄청나더라고요.
그게 뭐죠?
태현 오빠가 키가 커 보이려고 돌 밟았나요? 이게 또 이번 돌을 밟았거든요.
야, 이 자식.
근데 이건 사실인가요?
네, 저, 저거는 심지어 제 의사가 아니었어요.
아!
내려가 있으니까 밟으라고.
<laughs> 범규 씨가 또 촉새같이 일러바쳤더라고요. 네, 제가 저때 있었는데 맞습니다. 명백한 사실입니다. 이렇게 또 일러바쳤지?
키가 너무 커서 스트레스 받아. 진짜 내가 지금 스트레스 받고 있어요. 이 고민 읽어갖고. 좋은 겁니다. 복 받으신 거예요.